놀이터가 되겠어.
선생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네.
제 선생님이 독서록을 오늘부터 쓴대요.
아, 어.
근데 두꺼운 책을 갖고 오래요.
아, 몇 학년이세요?
어떤 책이 괜찮을까요? 5학년이요.
5학년. 이제 5학년이에요?
네.
이제 두꺼운 책보다 이제 글이 좀 있는 거를 보라고 하시는 거지?
아, 그런 거 같긴 해요.
아, 어. 어떻게 뭐 이야기를 좋아하나? 이야기책?
응.
음. 이 떡집 시리즈 봤어? 되게 인기 많은 책이야. 재밌어. 아니면 낭만 강아지 봉봉도 재밌고.
이거 재밌겠는데.
이거
이거 떡집 시리즈 재밌어.
어, 많이 많이.
쌤한테 물어봤는데. 이거 봉봉 이거 재밌어.
이런 수상한 시리즈도 재밌고.
아니, 테러리스트가 아니다.
야, 박하카 들고 있어. 봉봉이가 너 닮아가지고.
위대한 한국군의 대장.
그래, 독서록 쓰긴 또 이런 이야기책이 또 괜찮지.
커다란 근데 쌤이 안 된다면.
아니야, 이거 만화책 아니야.
아니에요?
만화책 아니네.
아까 만화책 아니야.
쌤이 이거 안 된다 하면 도서쌤이 이거 고를라 해야겠다.
아, 추천해줬다고 해.
오케이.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됐어, 됐어. 야, 넌 이거 읽어.
친구도?
아, 야, 이거 네가 먹어.
넌 이거 읽어.
그래, 떡집 시리즈 되게 인기 많아.
야, 나한테 줘. 야, 떡집.
저거 야, 만복이도 떡집 다음이네.
야, 떡집 어딨어? 먹으면 야, 떡집 어디야?
너 책을 많이 보는구나.
떡집 어디야?
야, 씨, 야.
아, 여기, 여기, 여기.
야, 정답은 사도쌤이었다.
아, 이거
대출증 작년 학년 반에서 꺼내 오세요.
안경 보고 와야지, 그냥. 작년이요?
야, 정답은
응, 작년 거 아직 안 했어.
전 안중근 몰래요.
사도쌤이었네.
어우, 훌륭해요.
정답은 사도쌤.
아, 넣어놓으셨어요?
아, 너 몇 반이니?
어, 아까 빌려간 사람 넣어놨지.
너 몇 반이니? 나? 4학년?
김원재.
2반.
아이.
2반? 나. 박한이 거 세고.
너 이거 반납했어?
야, 박한이 거 찾아, 박한이.
반납했어, 이거?
내 걸 왜? 야, 바로 앞에 있어.
너 책.
야, 바로 앞에 있어. 야, 박한이 거 어디 있어?
너 누구 거야?
아까 빌려서 앞에 있나 보다.
책인데요.
어, 이거 떡집 시리즈도 있으니까 봐 많이 알았지?
승우, 준하영,
네.
원제.
강은호 아주 아는 애들이 득실득실하네.
와, 이거 저기요, 여기서 찾지 마세요.
싫어요.
원제 재밌게 보세요. 그래, 여기는 대출하는 공간이니까 수상한 시리즈 많이 봐?
책임 초월 맞아, 그러면 안 돼.
네.
나.
저 이거
응.
야, 쌤, 내가 빌려.
예전에 3학년 때 만든 나무 판자 그것도 있어요.
아, 진짜?
새벽.
그 이모집 이모네 거기 간 거 빼고는 못 봐.
와, 도라에몽 겁나 크다. 한이 이름으로
재밌게 보세요.
나 지금 도라에몽 봐.
너 빌릴 거.
너를 때려보고 도라에몽 책을 읽고 있어.
나 도라에몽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
이거 하나만 가져가야 돼.
나 10분 안 지났겠지.
친구 빌려줘야 돼서.
어, 그래.
잘 가.
어디?
저 선생님
안녕.
이거요? 아니.
친구 걸로 빌린다, 난.
왜?
선생님,
저요?
어.
친구가 빌려도 된다 했는데요?
너 대출증은?
저요?
제 거 어디 있어요?
저번에 책을 빌렸는데,
어, 안 갖고 왔어? 너 이름 뭔데?
제 거 없는데요?
윤형훈이요.
윤형훈?
네.
두 권 다 빌렸어?
아니, 한 권일걸요?
저는 김동아요.
아.
한 권인가 두 권인가.
작년 4학년 3반?
응.
그 사람을 구하는 게 천둥이 때문에 내가 안 빌려줬어?
몰라?
근데 이게 옛날에 빌린 책이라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다.
응.
이게 반납 처리가 안 돼 있네? 잠깐만.
선생님, 혹시 저 김동아인데
네. 어.
응.
안중근 그 빌릴 수 있나요?
응.
안 보여가지고요.
야, 지금 몇 시야? 야, 9분인데?
아니, 괜찮아.
요거, 이거 빌린다고?
야, 우리 몇 시에 나왔어?
네? 예.
어.
11시 1분.
우리
어.
안중근.
11시 1분에 나왔어?
일단, 그러면 형훈이는 한이 이름 걸로 빌려.
근데 저는 책 있는데.
네.
선생님이 확인해 볼게.
네.
저는
선생님,
어.
김동아인데
근데 저는 이번 학기에 전화 갔는데, 이번 학기에.
올해 전학 온 거야?
10시 8분이잖아.
그럼 없는데?
아니, 8분이라.
아직 신입생이랑 새로운 친구도 안 했거든.
감사합니다.
안녕.
그 아니 저 기다리고 있었는데.
자, 수아, 어. 너 대출증 없어?
네.
왜 없어?
김동아인데 그 없어. 저 찾아봐도 없는데.
김동아? 아, 잃어버렸나? 김동아?
예, 없던데요?
김동아야, 뭐야?
아, 네, 하 아니에요.
김동아? 아, 어, 여기 있네. 어, 대출증을 잃어버렸구나. 선생님이 만들 건데, 자, 동아랑 같은 반이야? 이 친구?
네, 이휘린이요.
선생님, 근데 저 그냥 도서관에서 쓰는 그 카드 있는데 그럼 그걸로도 돼요?
그건 안 되지. 우리 학교 카드가 아니잖아. 어떻게 동아가 친구 한 권 빌려줄 테야?
아, 부천. 예? 뭐요?
이 책.
아,
고마워.
어, 일주일이야, 우리 학교는?
응. 네가 갖다 놔라.
어, 그치.
어, 네가 갖다 놔.
아마 다음 주쯤에 만들 거야.
난 안 갖다 놓는다.
그때 와서 하고 친구 이름으로 빌렸으니까 늦지 않게 잘 반납하세요.
내 이름으로 학점 나온다.
어, 동아, 고마워. 수아, 아, 수아 이름으로.
안녕히 계세요.
응, 재밌게 봐.
안녕히 계세요.
안녕.
여기로 갈까?
저기가 빠르지 않아?
저기가 빠르지.
아니, 나 지금 그 책을.